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이창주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박상큐 부장입니다.
요거 하나 계약 가능하대요.
네, 이쪽 앞에 계약 가능한 세대가 있습니다.
다 나간 줄 알았는데.
그렇죠.
네.
계약 가능한 세대가 있다고 하니까 저희가 달려왔습니다. 찍으려고.
신현리 명문세가 라인이죠.
네네.
요 앞에 라인은 5, 6억대, 여기는 3, 4억대, 뒤에도 3, 4억대.
네네. 네. 3, 4억대.
요 한 4줄 있어요.
네네.
그쵸? 요거 10세대 중에서 지금 한 3개, 2개 남아있을 거예요.
네, 주차는 이쪽으로 쭉 되는데요. 넉넉합니다. 네.
다 입주하셔서 조용하래요.
아, 네. 조심히 올라가겠습니다.
조용히 올라가죠. 네.
네. 여기 보면 신발장이 이렇게 세 칸으로 가운데 거울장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반자동이에요?
반자동입니다. 네. 거실은 이렇게. 여기가 1층이라기 보기 좀 어렵잖아요.
그냥 현관 입구
현관 입구에 가족 작업실, 작업 공간 아니면은 뭐 게스트룸 공간 해도 되겠죠? 네. 이쪽에다가는 뭐 소파랑 이런 거 놓고 여기서 이렇게 미팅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3m 38에 2m 64.
네. 이게 무슨 재질인지 알아요? 이거
방음벽.
방음벽 재질이에요?
네.
이게
<clears throat> 차음재예요, 차음재.
코코넛 그런 껍질 그 재질 아닌가요?
코코넛 껍질을 만들었대요. 어쨌든 그 소음 차단해 주시려고 해주신 거.
그런 느낌. 네네네. 이 재질 좋아하시는 분들 계셨어요. 저희 그 손님께서 이런 벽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요 옆집 벽도 요거 똑같이 시공이 돼 있어요.
네네. 네.
슬라이딩 문 요렇게 큰 것도 처음 보네.
엄청 크죠?
네.
<laughs> 묵직합니다.
여기는 미니 거실 공간.
네.
벽이 다 도장돼 있어요.
그렇죠.
그쵸?
도장으로 유명한 현장이에요. 건축주분이 도장을 좋아하세요.
3m 38에 2m 64.
네.
화장실도 있어요?
화장실도 1층에 있습니다. 샤워 공간까지 나와요.
충분합니다.
네. 샤워까지 충분히 나오는 구조예요. 네. 괜찮네요. 그리고 방이 있습니다. 방이.
이것도 방 아니냐?
이거 방으로 할 수 있는데, 이거는 이제 같은 거실 개념으로 같이 쓸 수 있고, 여기가 이제 방으로, 개별나면 됩니다.
개별 난방도 다 되나봐요.
네.
여기도 차음재.
네. 네. 말 그대로 여기는 방이에요.
조용해요.
조용하죠.
네.
차음재가 있어서 울려요, 좀. 소리가. 목소리가 울리는 좀 스타일로 들어갑니다.
부장님 원래 목소리가 잘 울리잖아요.
그죠? 예, 동물 목소리가 약간 나죠?
<laughs> 3m 36,
네. 네.
2m 86.
네. 이게 도장이에요. 그래서 깔끔합니다, 지금. 만져보면. 도장 느낌이에요.
어? 여기는 석고보드인데요?
석고네? 옹벽인데, 보통. 네, 외벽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네, 단열재 넣으려고.
아, 외벽에서 단열재.
네.
이 가운데는 옹벽이에요. 여기는 옹벽이에요. 네, 맞습니다. 옹벽입니다.
층마다 다 있겠죠?
네네. 자, 이제 주 생활 공간이죠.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 네, 거실과 안방, 주방이 있죠. 계단 튼튼하죠?
튼튼해요? 네.
계단 튼튼해요. 이 중간에 사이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좀 무섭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요거는 막아드릴 수는 있어요. 네. 여기다가 나무판만 더 대면 막을 수 있어요.
아, 그게 무섭다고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판 대는 건 좋은데 판 대면은 아마 거기 발자국 많이 날 거예요. <laughs> 차고 올라가고 이렇게 뒤꿈치를 긁고.
그렇죠. 디자인이 좀 떨어져요. 그렇게 되면. 거실이 상당히 커요. 길고.
몇 메다게요?
5m 한 80? 거의 맞췄죠. 그래도 뭐. 폭도 커요. 네.
폭도?
나왔어요. 네.
저기 샘플하우스에는 요 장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없었어요.
그렇죠?
이건 설치해 주신 것 같아요. 여기 기본. 왜냐면 박혀 있어요, 이게. 지금. 기본 설치가 돼 있는 겁니다.
바리돌 등 설치가 돼 있고 에어컨이 없어요.
네. 에어컨은 설치하셔야 돼요. 여기는. 개별 설치, 구멍은 다 뚫려 있어요.
스탠드 하나 하셔야 돼요.
네. 네.
여기 시스템 에어컨 할 수 없는 게 요 천정도
네.
여기는 석고 되셨네?
아, 되셨어요?
네. <laughs> 다 원래 다 미장 마감 하셨는데, 아, 여기 거실만 요거 지금 석고 되셨고, 네.
아, 층고 한번 더 주세요. 네. 층고 한번 주세요. 아, 그러네요. 거실은 조금
여기는 다 지금 미장 마감한 거예요, 천장까지.
그렇죠. 저쪽, 이쪽 거실보다 저쪽 주방 쪽이 층고가 높아요.
그래요?
그렇죠?
여길 재드릴까요?
네네. 거기 한 2m 60 되겠는데. 70이나 60.
아, 6m 60.
그렇죠.
네.
높아요. 네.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짜투리.
네, 수납 공간 잘 나왔어요. 옆에 구석으로, 아니구나. 네, 구석은 아닙니다.
원목으로 선반 다 짜주셨고,
네. 여기도 난방 딱 돼요. 네.
스위치가 8개네요.
스위치 맞네요.
다 써놔야 돼.
<laughs> 네, 이거 스위치 복잡합니다.
하나씩 다 켜봐야 돼. 하나 켤 때마다.
네네. 네.
<laughs> 개별 난방 가능하시고, 층마다 인터폰 다 들어가 있고.
주방이 상당히 커요. 보면은 식탁 자리와 주방 자리, 그 다음에 저쪽 안에 또 팬트리 공간까지 해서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요 어닝도 기본인가요?
네, 어닝 기본이에요. 지금 어닝이 설치되어 있죠?
방부목으로 바닥도 다 해주셨고, 배수구가 양쪽으로 있나봐요.
네. 네.
네, 손가락 들어갈 구멍 다 뚫려 있죠.
이 명문세가 라인이 참 좋은 게 이 전망이 잘 나오잖아요. 저 앞으로 집들 보이면서 여기에 상당히 메리트 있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불투명 유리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이거 없었어요. 이거 없었는데 설치해 주셨네요. 이것도 설치해 주셨고요. 저기다만 설치하면 뭐 완벽하게 막을 수 있겠네요. 다. 여기를 다 막아서 쓸 수가 있겠어요. 그쵸?
근데 굳이 앞에 이 전망을 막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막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정도. 네. 옆에는 옆에 집이 보이니까.
네.
네. 설치를 잘 해주셨습니다. 테라스 공간 좋죠?
식탁도 8인용
네, 식탁 이거 거의 8인용에 가까운 식탁입니다.
꽤 많이 둘러 앉아서 식사 가능하세요.
그럼요. 쭉 길게 나눠서.
냉장고 자리도 2칸.
네.
여기 김치냉장고 좀 얇은 거 하시면은 이렇게 수납장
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거는 큰 거 놓으셔도 되고 작은 거 놓으셔도 되고.
빼셔도 돼요.
네네.
그 주방은 11자로.
네, 11자 구조죠. 위에 공간도 이렇게.
이것도 다 철제 프레임으로 멀바 원목으로 선반 만들어 주셨고, LG 디오스 인덕션.
네. 네. 네.
이게 <laughs>
환기창. 네, 환기창 상당히 크죠.
환기창이긴 환기창이죠.
네, 주방창.
<laughs> 네.
네.
그냥 냄새 한 번에 훅 날아가겠어, 열어놓으면은.
네.
네.
후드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 후드가 거의 뭐 무용지물입니다.
그쵸. 이거는 지금 높이도 높고, <laughs> 그쵸.
네. 네.
말 그대로 무용지.
거의 필요 없어요. 환기창이도 그냥 다 환기가 돼 있어요.
가정용 후드는 한계가 있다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네. 네.
뭐 조리 공간을 여길 쓰시는 게 낫겠네, 여기.
조리공간 여기죠. 네.
네, 주방 가전 여기다 뭐 더 올려놓으셔도 되고,
네, 여기 밥솥. 아, 밥통은 여기군요. 밥통은 여기 있는데.
밥통 자리, 디오스, 강파구,
전자레인지? 네, 따로 있어요. 네. 커피숍, 아, 커피 메이커나 이런 것들, 믹서기나.
믹서기나 정수기.
상당히 주방이 넓게 잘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또 팬트리 공간이 상당히 넓게 나왔어요.
아, 참.
팬트리 공간에 또 이게 또 이렇게 나눠서 보조 주방처럼 해주셨네요.
이 선반 간격이 또 높아가지고 이런 걸 또 다 짜주셨어요.
네. 이렇게 잘 해주셨네요.
보조 싱크볼도 있고 세탁기 놓고 주방 세제 올려놓으시고.
네. 네. 그렇죠. 1대1 보일러죠?
네, 나비엔 용량 제일 큰 거 아마 설치가 돼 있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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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별 난방 설치되어 있고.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이닝 거실 상당히 커요. 문은 여기다 문도 되어 있어요. 네. 잠기네요?
못 나와요?
못 나가는데요?
어? 말 안 듣는 애기들 <laughs> 네.
그러니까 갇힐 수 있네요, 이게. 근데 빼죽한 게 있으면 열어요.
네. 우리 잠금장치가 반대로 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저도 이게 희한하네요. 주방하고 거실을 지금 둘러봤습니다. 메인 안방을 보러 가시죠. 어디 그렇게 많이 두리번거리세요?
네? 아니, 이런 구조가 흔치 않죠?
네. 네, 흔치 않죠.
여기 사장님이 건축 설계사예요.
네.
그쵸?
여기가 수납 공간 만들 수 있어요. 여기 안방이죠, 이제. 메인 안방입니다.
<laughs>
안방 공간도 화이트예요. 아주.
제가 그 말 하려고 그랬어요.
네.
어? 장이 있네요?
장이 있네요. 장을 설치했다 그러더니 요거 설치했다 그러는 거군요. 아까 장을 설치했다 그랬거든요. 붙박이를 설치해 주셨어요, 여기는 기본으로.
이 안쪽으로도 깊어요.
네.
코너라.
안쪽으로 깊게 또 설치를 해주셨어요.
여기 위에도
5칸이에요, 총. 네.
5칸인데 꺾인 것까지 하면 총 6칸도.
6칸이죠. 네, 저 안에까지 수납이 되니까.
방이 커서 조명이 양쪽으로 2개 달려 있어요.
네, 바리솔 등이 2개로 나눠서 달려 있습니다.
4m 65,
잘 돼 있죠? 도장 마감이 돼 있어서 집이 정말 화이트한 느낌이 확 납니다, 진짜.
3m 40 보시면 되겠네요.
네네. 자,
<laughs> 병원 같아.
약간 그렇죠? <laughs> 되게 화이트한 느낌이 나죠?
병원.
원래 이 도장이 자체가 이 느낌이 그래요. 네.
가구로.
네.
원목 가구 같은 거, 진한 원목 가구 같은 거 갖다 놓으시면은 잘 어울리네요.
네. 그렇죠.
네. 블라인드까지 흰색으로. <laughs>
그래, white and white. <laughs>
환기창 들어가 있고, 욕조 설치가 돼 있고,
네. 네. 이 블랙으로 좀 포인트 주셨어요.
한샘톡이네요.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납 가능하고 턱이 있어요.
네. 네.
Black and white죠, 여기는. 그래서 이 블랙이 좀 들어가야죠, 사실. 네. 욕조가 있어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이쪽에 화장대 놓으면 되겠네요.
그쵸? 네.
콘센트가 두 개나 있어요? <laughs> 쌍으로?
스타일로?
<laughs>
<laughs> 이쪽 벽에? 네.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
네. 구멍이 뚫려져 있습니다.
요새 창문에다가 거는 것도 있던데요?
쓸모 있는 다락방입니다.
이게 다락이라고요?
다락 개념이죠, 사실.
공구상에 안 들어가는 서비스 면적이잖아요, 이게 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서비스 면적이죠. 네. 근데도 여기가 보일러가 안 들어오나요? 보일러가 안 들어오나 보네요.
이거 별로 안 된다 그랬어요.
네, 보일러는 안 들어오네요. 하다 보니까. 보일러는 안 들어와요. 네. 하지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습니다. 다 수납장 짜주셨고요. 그리고 뻥꾸기 창을 내셔가지고 창이 이렇게 많아요. 환기가 잘 되겠죠?
<laughs> 아재 개그 하려다 참았어요.
그래요. 뭔 얘기야?
<laughs> 아니, 뻐꾸기에서 이제 뻐꾸기 날리는 거 얘기하려고.
<laughs>
부장님 소실적에 뻐꾸기 좀 날리셨을 것 같은데.
아이고야. 아, 뽕을 못 날렸어요, 저는.
못 날렸어요?
네.
말씀 잘하셔서 잘 날렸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외모로 승부하셨나 보네요, 그러면.
네, 이쪽으로 이렇게 좀 지붕, 고야 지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부장님 서 계신 쪽으로 막으면 방 하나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3m 66, 6m 33.
네.
근데 저기도 그냥 끝까지 다 장 짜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부족한 건, 예, 짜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어차피 저기는 못 쓰니까. 창문도 다 있어서 충분히 방으로 사용 가능하시고, 수도 이제 안쪽에 잠가주는 거예요.
네. 네. 이쪽은 수도. 네, 잠글 수 있는 거죠. 네. 여기도 에어컨 벽걸이 하나고 구멍 뚫어져 있어요. 네.
근데 저번에 더울 때도 왔었는데 창문 양쪽으로 열어놓으니까요, 엄청 시원하더라고요.
시원할 것 같아요. 네. 여기도 기본 어닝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닝이 내려가면서 돼 있기 때문에 좀 낮게 돼 있네요. 약간 멀리가 달 수 있겠네요. 구석에는. 네.
테이블에 앉아서 여기 이쪽으로 테이블 놓고 쓰시면 되고, 저기 선반처럼 쓰시면 돼요.
네, 어차피 앉을 거니까. 네. 근데 잔디가 죽었네요.
저쪽은.
지금 파릇파릇 해야 되는데 다시 좀 심어 주시겠죠, 이런 건? 네. 이렇게 전망이 명문세가 전망이죠. 네. 쭉 나오고요.
호이츠.
네.
저는 여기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저는 이 타입이 제일 괜찮거든요.
네. 저도요. 저도 이 탑이 제일,
또 손님들 모셔 봤을 때 여기를 또 제일 선호하셨고, 근데 요거는 나간 걸로 알고 있었는데 다시 나왔어요.
네. 제일 쓸모있는 구조죠.
요것도 이제 궁금하시면은 연락 주십시오.
네, 맞습니다. 네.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희가 명문세가 라인의 타운하우스, 요새 인기 있는 그 스카이 어닝을 설치한 그 옆에 바로 타운하우스인데요. 이 명문세가 라인의 전망도 잘 나오고 구조도 잘 나온 타운하우스입니다. 여기도 저희에게 보시고 싶다면 연락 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 구독 항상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